폭우가 몰아치던 어느 6월 밤, 한때 연예계 대표 인고 커플로 불리며 각종 관찰 예능에서 애정 가득한 일상을 전파하던 제이쓴과 홍현희가 침묵으로 뒤덮인 법원 현관을 나서는 모습이 포착됐다. 화려한 방송용 링라이트 대신 우중충한 가로등이 두 사람의 어깨를 비추고 있었고, 그 사이를 가르는 스노우 플래시 불빛은 마치 영화의 클라이맥스처럼 잔혹하게 번쩍였다. 내내 눈을 질끈 감은 제이쓴은 기자들의 소리 없는 입모양을 피하려는 듯 잔뜩 고개를 숙였고, 홍현희는 법정용 서류 가방을 꽉 쥔 채 걸음을 재촉했다. 몇 년 전만 해도 시트콤 세트장에서 서로의 손등에 장난스레 하트를 그려 넣던 두 사람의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남은 건 파국의 결론을 옮겨 적은 200쪽짜리 판결문뿐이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둘 모두 방송에서 보여준 캐릭터만큼이나 솔직하고 소소한 다툼마저 유쾌한 입담으로 승화시켜 이 사람들 싸워도 예쁘다는 댓글 세례를 받곤 했던 이들이었다. 하지만 카메라의 초점이 꺼진 공간에서 두 사람은 견딜 수 없이 다른 삶의 속도를 감당하고 있었다고 한다. 제이쓴은 예능계 다작을 이어가며 밝은 모습을 유지하려 애썼지만 밤마다 드라마와 뮤지컬, 오디션 대본을 파고들어야 했고, 홍현희는 MC, 광고, 라디오 스케줄로 하루 17시간밖에 비지 않은 칸이 없을 만큼 바빴다. 그렇게 달라진 리듬은 결국 결혼이라는 앙상블을 불협으로 물들였다. 문제는 결정적 갈등을 넘어선 다음에서야 폭발했다. 가족 중심 문화가 강한 한국에서 부부가 갈라설 때 가장 치명적인 것은 이혼 자체보다 그 이후에 호적 문제로 이어지는 경우다. 홍현희가 제이쓴을 가족관계등록부에서 완전히 삭제하는 조치를 선택했을 때 법조계 관계자들은 배우자 사이에서는 극히 이례적이라고 입을 모았다. 부모나 자녀가 아닌 배우자를 제명하기 위해선 부부 쌍방의 동의 또는 판결에 준하는 강력한 사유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결국 판사는 두 사람이 더 이상 회복 불가능한 상황임을 인정하고 홍현희 측 손을 들어줬다. 서류 한 장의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제이쓴은 법적으로 가족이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거구나라는 상실감을 토로했다고 한다. 가장 큰 충격은 재산 분할에서 터졌다. 통상적인 위자료나 혼인 기간에 따른 기여도 분쟁이 아닌 90% 이상을 넘긴 사례는 최근 10년 사이에서도 손에 꼽힌다. 연예계 재벌가 스포츠 스타의 이혼 사례와 비교해봐도 이 정도로 한쪽이 빈손에 가깝게 나오는 전례는 찾기 힘들다.
그 배경엔 공동명의가 아닌 홍현희 명의의 부동산, 지식재산권, 간접투자펀드까지 얽힌 복잡한 구조가 있었다. 특히 두 사람이 함께 론칭했던 뷰티 브랜드의 지분은 홍현희 쪽이 71%를 갖고 있었는데 이 회사가 몇 년 새 온라인 마켓 매출 순위를 바꾸며 상장 예비심사까지 통과해버렸다. 상장 시점 기준 가치평가액이 치솟으면서 작은 지분 차이가 곧바로 수십억 원 단위 차이로 벌어진 것이다. 그렇다고 제이쓴이 사업에 기여하지 않은 건 아니었다. 홈 인테리어 전문가로서 그는 초기 패키지 디자인과 공간 체험 매장 콘셉트를 도맡았고 몸을 사리지 않는 페널티 촬영으로 바이럴을 견인했다. 하지만 법은 기여도를 금융자료와 지분 비율로 산정했고 회사의 폭발적 성장을 미래 가치가 아닌 현재 시가총액으로 계산해버렸다. 재산분할 중재위원은 두 사람의 기여도를 체감으로는 6, 4쯤이라 보이지만 법적 증거는 1, 9에 가깝다라고 한숨을 내쉬었다. 결과적으로 제이쓴은 자신이 일군 브랜드의 로고조차 더는 광고 콘텐츠에 자유롭게 쓰지 못하는 처지가 됐다. 악재는 한 번에 몰려온다. 법원 밖에서 대기하던 카메라 플래시 세례가 제이쓴, 지금 심정이 어때요? 홍현희 씨, 왜 이렇게까지 강경했나요? 라는 질문을 퍼부었고 포털 메인에는 90% 재산 날린 이혼, 호적 제명 전례 없는 초강수 같은 제목이 시를 짓듯 쏟아졌다. SNS는 대중을 속이고 웃겼다, 이제 와서 피해자 코스프레냐 같은 가시 돋친 문장으로 들끓었다. 특히 제이쓴이 지난 연말 시상식에서 눈물을 흘리며 가족은 제 인생의 이유이자 전부라고 했던 수상소감 영상이 역으로 소환돼 조롱의 대상이 됐다. 반면 사람 일은 아무도 모르고 방송 이미지만 보고 섣불리 판단하지 말자며 두 사람 모두를 위로하는 목소리도 많았다. 그렇게 온라인 공간은 응원과 비난이 치솟는 온도차 덕에 더욱 뜨거웠다. 심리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연예 산업 내 감정 노동의 부작용으로 정의한다. 짧은 호흡으로 완벽한 웃음과 눈물을 자아내야 하는 예능 시나리오는 출연자의 실제 감정 에너지까지 갉아먹을 때가 많다는 것이다. 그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에서 부부 갈등이 시작되면 대부분은 카메라 앞에서라도 괜찮은 척해야 한다는 압박 때문에 제때 치유되지 못한다. 결국 스트레스가 만사형통 카드를 찾듯 폭발할 때면 돌이킬 수 없는 문장, 호적 제명, 90% 재산 손실들이 만들어진다.
정신과 전문의는 공인의 사생활이 한번 터지면 사건 자체보다 파생되는 secondary 트라우마가 더 크다. 여론전 루머, 악플이 끝나고 나면 상처는 화석처럼 굳어버린다고 지적했다. 이번 사건은 또한 법이 감정을 따라가지 못하는 속도 역시 드러냈다. 한국의 재산분할 제도는 혼인 기간, 자녀 유무, 직접적 경제 기여를 기준으로 설계됐다. 하지만 스타 부부처럼 이미지 가치, 콘텐츠 IP 브랜드 파워가 수익을 좌우하는 구조에서는 숫자 표면에 잡히지 않는 기여도가 무시되기 쉽다. 법조계에서 지식재산 기반 가족기업의 이혼 분할 기준을 재정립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는 것도 그 때문이다. 만약 콘텐츠 가치 평가가 정교했다면 제이쓴은 90%를 잃지 않았을 수도 있다. 그렇다면 당사자들은 이제 어디서부터 삶을 다시 짜 맞추고 있을까? 먼저 제이쓴. 그는 소속사와 상의 끝에 한 달간 모든 방송 스케줄을 중단하고 지방 소도시에 위치한 자연요법센터에서 디지털 디톡스 중이라고 알려졌다. 휴대폰을 맡기고 하루 세끼 텃밭 음식만 먹으며 나무를 손질하고 새벽마다 호숫가를 달리는 프로그램이다. 그 공간을 다녀온 한 관계자는 아침마다 그의 첫 인사는 오랜만에 귀가 조용해요였다라고 전했다. 복귀 일정은 미정이지만 업계에선 제이쓴이 가진 현장 진행 능력과 순발력을 대체할 카드가 없다라며 조심스레 연말 파일럿 출연을 점치고 있다. 반면 홍현희는 선택지가 많다. 그의 이름을 건 뷰티 브랜드는 상장 수순을 밟고 있고 소셜커머스와 홈쇼핑이 연이어 러브콜을 보내는 중이다. 그러나 그는 지난주 개인 SNS에 지금은 제 방송 경력 가장 조용한 시간이라는 글을 올렸다. 여느 때라면 5만 개 넘게 붙었을 댓글 수가 이날따라 8천여 개로 줄었다. 팬들은 쉬어갈 타이밍이라 응원했지만 뒷맛은 결코 편안하지 않았다. 일부는 남편을 법적 가족에서 잘라낸 초강수, 후폭풍이 예상보다 크다는 평을 남겼다. 업계에서는 다음 행보가 기업인으로서의 본격 데뷔냐, 다시 MC 자리에 앉느냐에 따라 서사를 뒤집을 수도, 고착시킬 수도 있다는 분석을 내놓는다. 사태가 불거진 뒤 방송계 내부에서는 연예인 이혼, 리스크 관리 매뉴얼이 필요하다는 말이 나온다. 광고주가 pre-contract, 선행계약, 조항에 가정사 이슈 시 광고 중단 가능이라는 내용을 삽입하는 사례가 급증했고, 예능 제작진은 출연 계약서에 사생활 리스크 발생 시 촬영분 폐기 동의를 넣기 시작했다. 한 예능 PD는 시청자가 연예인 개인사를 엔터 콘텐츠처럼 소비할수록 방송사는 안전장치에 의존하게 된다.
아이러니한 순환고리라며 씁쓸해했다. 그러나 그 어떤 매뉴얼도 감정의 회복 경로까지 구체적으로 가이드하진 못한다. 결국 남는 건 두 사람이 각자 적정선에서 스스로를 복원해가는 과정이다. 제이쓴은 이미 사람은 잃을 수 있지만 사람을 사랑했던 기억은 못 뺏는다라는 글고를 노트에 적어두고 하루에 10번씩 읽는다고 한다. 홍현희는 진정성을 담았다며 자신이 출연 중이었던 토크쇼 고정 코너를 잠정 중단하고 향후 방송 복귀 시엔 가족관계 전문가, 법률 전문가와 동행 인터뷰를 진행해 현실적인 이혼 후기를 공유하고 싶다고 의사를 전했다. 어떤 팬은 댓글로 아픈 이야기일수록 공감 소음이 줄어들어야 한다고 적었다. 사실 기성세대에게 호적 파기는 멜로드라마 최종의 엔딩 같은 상징적 결별이지만 Z세대에겐 SNS 차단과 비슷한 감각적인 단절로 느껴지기도 한다. 그래서 젊은 팬들은 90% 재산 손실보다 무섭다는 호적 제명이라는 자극적 기사 제목에 피로감을 토로한다. 그들은 오히려 두 사람이 다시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낼지에 초점을 맞춘다. 콘텐츠를 소비하면서도 빗물 사생활 심판보단 회복 서사를 원한다는 점에서 이번 사건은 오히려 대중문화 향유 방식이 세대별로 어떻게 달라졌는지 드러낸다. 이 모든 소용돌이 한가운데서 가장 뚜렷하게 남는 메시지는 의외로 담백하다. 가족이라는 제도가 현실에서 갈라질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순간 거대한 숫자 지분율, 시가총액, 위자료보다도 뜨겁게 남는 건 결국 감정의 파편이라는 점이다. 판결문에 찍힌 도장은 지나간 사랑을 지우지만 도장이 지울 수 없는 기억 또한 존재한다. 우리는 지금도 검색창에 두 사람 이름을 넣으며 또 다른 뉴스를 기다린다. 하지만 언젠가는 후속 기사 대신 두 사람이 각자의 무대에서 다시 웃는 화면이 더 큰 화제를 모으길 바란다. 그때 카메라 플래시가 비추는 상처는 이미 아물어 있고 남은 건 실패보다 복귀가 더 멋질 수 있다는 작지만 단단한 교훈이길 바라며 이 긴 이야기를 마무리한다.